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월가 테슬라 2분기 판매 실적 20만 대 예상. 테슬라의 2분기 전세계 판매 실적이 20만 대를 기록했을 것이라는 추정이 미국 월가에서 나왔다. 지난달 30일 일렉트릭 등 외신에 따르면 테슬라가 수일 내로 2분기 실적을 공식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월가 전문가들은 이 정도의 실적을 예상했다. 테슬라의 1분기 판매량은 18만 4,800대였다. 테슬라가 제시하고 있는 올해 판매 실적은 100만 대다. 일렉트렉은 지난 2분기 동안 벌어진 일을 생각할 때 20만 대 판매 실적을 올렸다면 상당히 선전한 것이 될 것이라면서도 독일 베를린 공장의 여건 등을 고려할 때 올해 전체 실적이 100만 대를 기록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테슬라는 중국에서만 30만 대에 가까운 리콜을 실시하고 자율주행 기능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교통사고가 여러 차례 발생하는 등 지난 분기 동안 악재가 겹친 바 있다. 니콜라 투자 소식입니다. 한화, 미국 니콜라 지분 290만 주 매각, 연내 50% 판다. 한화그룹이 미국 수소전기차 업체 니콜라 지분을 일부 매각했다. 그린니콜라 홀딩스는 공시를 통해 회사가 보유 중인 니콜라 주식 2213만 주 중 290만 주를 매각했다고 1일 밝혔다. 그린니콜라 홀딩스는 한화종합화학과 한화에너지가 니콜라 투자를 위해 미국에 설립한 법인이다. 매각 금액은 5,367만 달러이며 이번 주식 매각으로 한화 측이 보유한 니콜라 지분은 5.6%에서 4.86%로 떨어졌다. 그린니콜라 홀딩스는 지난 3월 공시에서 올해 6월 9일부터 12월 10일까지 니콜라 보유 지분의 최대 50%를 매각하겠다고 공개했다. 한화 측은 이번 290만 주를 시작으로 기간 내 지분 50% 매각을 마무리할 것이라고 말했다. 앞서 한화에너지와 한화종합화학은 수소사업 확대 등을 목적으로 2018년 11월 총 1억 달러를 투자해 니콜라 지분 6.13%를 매입했다. 이후 니콜라는 수소차 생산 계획을 앞세워 지난해 6월 주가가 80달러 가까이 급등하며 주목을 받았으나 같은 해 9월 불거진 사기 논란으로 주가가 곤두박질쳤다. 한화 측은 니콜라 주식을 주당 4.5달러에 매입했으며 이번에 주당 평균 18.5달러에 매각했다. 주당 14달러, 총 4,060만 달러의 수익을 거둔 셈이다. 일각에서는 한화 측의 니콜라 지분 매각 계획이 공개된 후 양사가 결별 수순을 밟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다. 한화 측은 그러나 한화종합화학과 한화에너지가 수소에너지 전환 사업 등의 신규 사업 투자 자금 확보를 위해 니콜라 지분 매각을 결정한 것이라며 지분 매각과는 별개로 니콜라의 전략적 제휴관계는 유지한다고 설명했다.
한화 측은 앞으로 니콜라와 협력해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를 활용한 친환경 모빌리티 생태계 구축과 수소 생산에서 저장, 운송에 이르는 수소산업 value chain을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이다. 루시드 투자 소식입니다. 미 루시드 모터스 상장 초읽기. SPAC 처치캐피탈 주총 개최. 미국 전기자동차 스타트업 루시드 모터스가 상장의 속도를 내고 있다. 이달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처치캐피탈 IB와의 합병을 마무리한다. 1일 업계에 따르면 처치캐피탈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두 회사의 합병에 관한 폼 S-4 유가증권 제출서 효력을 인정했다고 지난달 25일 밝혔다. 오는 22일 주총을 거쳐 루시드 모터스와 최종 합병 계약을 체결한다. 마이클 클레인 처치캐피탈 회장은 루시드 모터스는 독점 기술로 전기차 산업을 한 단계 끌어올려 처치캐피탈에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미국을 선도하는 기술 및 지속가능한 모빌리티 회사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며 피터 롤린슨 루시드 모터스 CEO는 지속적으로 기술 발전, 생산 능력 확장, 인재 유치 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루시드 에어는 예약에서 완판되는 등 성과를 내고 있다고 전했다. 루시드 모터스와 처치캐피탈은 지난 2월 합병 협약을 맺는다고 발표했다. 루시드 모터스는 240억 달러의 가치를 인정받았다. 1월까지만 해도 시장에서 보는 루시드 모터스의 가치는 150억 달러 수준이었다. 니콜라, 로즈타운 모터스 등 앞서 상장된 전기차 스타트업에 40억 달러 안팎의 가치를 인정받은 것과 비교해도 약 6배 이상 높다. 루시드 모터스의 전신은 지난 2007년 설립된 아티에바다. 아티에바는 테슬라와 오라클의 임원들이 설립한 회사로 전기차 배터리, 모터 등 powertrain을 만들며 사업을 확장했다. 이후 테슬라 수석 엔지니어이자 엔지니어링 부사장을 지낸 롤린슨이 CEO로 합류하며 사명을 루시드 모터스로 바꾸고 자체 전기차 생산에 본격 돌입했다. 루시드 모터스는 올해 에어 1만 대를 생산하고 향후 연간 3만 4천 대까지 생산량을 늘린다. 최근 시제품 80대로 시험 운행에 박차를 가하면서 출시 준비를 본격화하고 있다. 에어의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832km다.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가 납품한다. 투자은행 에버코어 ISI는 최근 루시드 모터스 경영진과의 면담을 통해 긍정적인 정보를 받았다며 에어는 테슬라 전기차와 경쟁하기에 충분하다고 평가했다. 루시드 모터스는 향후 3단계에 걸친 공장 증설을 통해 연간 36만 5천 대의 차량을 생산한다는 목표다. 오는 2022년 말까지 미국 전역에서 3,000개의 고용 창출도 계획하고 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아이폰 12 출시 7개월 만에 1억대 팔려 기록적 흥행. 애플의 첫 5G 스마트폰인 아이폰 12 시리즈가 출시 7개월 만에 판매 1억대를 돌파했다. LTE 시대 슈퍼사이클을 기록한 아이폰 6와 비슷한 속도다. 1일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아이폰 12 시리즈의 누적 출하량은 지난 4월 기준 1억대를 넘어섰다. 이는 출시 7개월 만의 기록으로 전작과 비교해 2개월 더 빠르다. 지난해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여파를 고려할 때 매우 의미 있는 성과라는 평가가 나온다. 특히 이는 슈퍼사이클이 일었던 2014년 아이폰 6와 비슷한 수준이기도 하다. 당시 수년간 3.5인치 또는 4인치만 출시하던 애플이 4.7인치, 5.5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처음으로 채택하며 수요가 몰렸었다. 아이폰 12의 경우 첫 5G 스마트폰이라는 점과 디자인, 프로올레드 전환 등이 소비자들의 선택을 이끈 것으로 해석된다. 모델별로는 아이폰 12 프로맥스가 전체 시리즈 출하량의 29%를 차지했다. 애플은 아이폰 12 흥행에 힘입어 호실적을 달성하고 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출시 후 첫 7개월간 아이폰 12 시리즈가 벌어들인 수익은 같은 기간 전작과 비교해 22% 많다. 지난 4월 기준으로 사상 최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기도 했다. 이 같은 추세는 5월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됐다. 특히 애플 아이폰의 ASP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아이폰 12 시리즈의 슈퍼사이클이 애플의 매출 슈퍼사이클로 이어질 것이란 분석이 나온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아이폰 12 시리즈는 전작보다 코로나19 영향을 덜 받았다며 팬데믹으로 기기를 교체하지 않은 소비자들이 아이폰 12로 업그레이드한 것이라고 평가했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BMO, 엔비디아 목표가 1,000달러로 상향. 월가 최고. BMO 캐피탈 마케츠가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월가 최고 수준으로 상향했다. 1일 CNBC에 따르면 BMO의 앰브리시 스리바스타바 애널리스트는 이날 발표한 보고서에서 데이터 센터 사업에 대한 신뢰를 근거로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기존 750달러에서 1,000달러로 상향한다고 말했다. 새로운 목표가는 전날 종가인 800.10달러 대비 25% 높은 수준이다. 투자 의견은 시장 수익률 상회를 유지했다. BMO의 스리바스타바 애널리스트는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사업이 몇 년 내 320억 달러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전 전망치는 250억 달러 수준이었다. 그는 엔비디아가 소프트웨어에 더 집중함으로써 총 마진이 올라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예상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해 들어 55% 이상 올랐으며 지난 12개월 동안 2배 이상 올랐다.
보잉 투자 소식입니다. 보잉 전 GE 경영진 브라이언 웨스트를 신임 CFO로 임명. 항공기 전문업체 보잉이 제너럴 일렉트릭 항공부문 전 임원인 브라이언 웨스트를 신임 재무담당 최고 책임자로 임명했다고 미국 경제전문방송 CNBC가 30일 보도했다. 웨스트는 지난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인해 지난해 사상 최대 적자를 낸 보잉을 끌어올리는 임무를 맡게 된다. 전 CFO 그렉 스미스는 지난 4월 은퇴를 발표했으며 이달 퇴사한다. 웨스트는 레피니티브와 닐슨의 CFO를 거쳤다. 보잉사의 CEO인 데이브 카룬도 전 닐슨 최고 경영자였다. 카룬 CEO는 보도자료를 통해 브라이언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쁘다. 그는 뛰어난 운영 전문 지식과 헌신을 통해 보잉이 안전과 품질에 지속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 회사를 변화시킬 것이다 라고 밝혔다. 웨스트는 오는 8월 27일부터 업무를 시작한다. 이에 앞서 보잉은 퇴역 공군 중장이자 30년 경력의 유나이티드 항공 조종사였던 스테이스 해리스가 이사회에 합류한다고 발표했다. 해리스는 보잉의 항공 우주 안전 및 감사위원회에서 일하게 된다. 카룬 CEO는 해리스가 수십 년 동안 항공사 조종사로 근무하면서 쌓은 깊은 경험과 화려한 군 경력이 보잉에게 큰 혜택이 될 것이다 이라고 말했다. 해리스는 보잉사 이사회에 선출된 최초의 흑인 여성이다.